그리스도는 히브리어의 메시아와 같은 뜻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 메시아에 대한 갈망이 굉장히 컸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이 어, 이 메시아에 대한 갈망이 컸던 것은 어, 외국에 의해 정복을 당했고 압제를 받음으로 인해서 그들은 메시아가 오셔서 이스라엘을 회복하고 그리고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세상을 호령하는 이런 상상을 했습니다. 그러는 중에서 예수님이 이스라엘에서 활동을 하시면서 그들은 예수가 메시아라고 사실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러나 물론 그 당시에 대제사장이라든지 서기관이라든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배척을 했지만은 많은 사람들은 메시아의 그 기적과 이적과 그리고 그 메시아의 강한 능력의 역사를 보시, 보고 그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예수님께서 왕국을 선포하고 세상을 통치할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마는 예수님께서 실제 히브리나 히브리인들의 왕, 그러니까 유대의 왕을 선포하신 것이 아니라 영적인 왕을 선포하심으로 인해서 영적 이스라엘의 왕국을 선포함으로 인해서 유대인들은 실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아주 흉악범 바라바를 내놓고 예수를 십자가에 달라고 예수를 십자가에 내놓는 이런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는 중에서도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 이런 사람들은 그 예수의 뜻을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을 수행하는 이러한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메시아에 대한, 이 메시아에 대해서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이사야 선지자가 그 예수, 그 메시아가 이제 탄생한다, 메시아가 온다 하는 것을 예언을 했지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에, 이제 보라, 응? 에, 주께서 한 징조를 보여주시는데 그 징조가 어떤 징조입니까? 아, 처녀가 잉태한다는 얘기예요. 처녀가 잉태한다. 아, 처녀가 잉태해서 아, 이제 음, 아들을 낳게 되는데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라. 그 임마누엘은 바로 예수를 가리키는 겁니다. 예수를 가리키는 거예요. 즉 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 하나님이 함께 하시, 그 예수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언제 하셨느냐? 주전 칠백 년 전에 예수님 오시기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을 했습니다마는 이미 그 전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여자 그리스도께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어서 사탄을 멸하고 구원하신다는 최초의 예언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하셨습니다. 자, 여자의 후손이라는 건 뭘 가리킵니까? 아, 여자의 후손. 그러니까 에, 아버지, 사람은 그 아버지를 통한 후손이 되잖아요. 근데 에, 예수는 아버지를 통한 후손이 아니라 어머니를 통한 후손이 된다는 것이죠. 왜? 아버지는, 어? 아버지는 누구, 누굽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으로 잉태하게 하심으로 인해서 어, 이제 어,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어, 마귀를 멸하고 그리고 승리하게 하시는 이런 역사를 예언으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역사하시다가, 자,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냐 하면요, 어, 예를 들어서 에, 애굽의 종되었던 어, 이스라엘인들을 에, 모세를 통해서 이제 어, 출애굽하지요. 여기 모세는 바로 예수님의 모형이 됩니다. 어, 그리고 어, 그 예수님의 모형을 어, 이제 모세를 통해서 이루고, 모세를 통해서 신하사, 시내산에서 계명을 주고, 그리고 그 어, 예, 예, 성막을 갖게 하죠. 성막을 짓게 합니다. 이게 다 예수님의 모형이에요, 이런 것이. 그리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어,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약속한 땅 가나안에 들어가요. 다 이, 어, 바로 누구냐 하면은 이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 뭐 군대 장관이라든지 어, 천사들이라든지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을 통해서 예수님이 에, 이제 보여주시다가 이제 에, 동정녀이신 에, 처녀를 통해서 이 땅에 탄생하신다라고 하는 에, 말씀입니다. 여기 처녀라고 하는 말은 에, 처녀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알마인데 알마, 알마인데 아, 이런 <coughs> 결혼 정년기에 어, 여자로 <coughs> 해석을 합니다. 결혼 정년기의 여자로 해석을 해요. 그리고 어, 본문에 본문에 나와 있는 알마는 여기 에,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처녀가 잉태하여, 여기에 그 처녀라고 하는 에, 여기에 그 알마라고 하는 말은 성숙한 여인으로 자랐으나 아직 남자를 모르는 처녀가 잉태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남자에 의해서, 사람인 남자에 의해서 잉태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얘기. 그러면 어떻게 잉태가 되느냐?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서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은, 에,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서부터 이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랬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 이제 아, 이사야가 예언한 그 예언이 이루어집니다. 이 메시아를 잉태하는 처녀는 마리아예요. 마리아입니다. 그리고 이 마리아라고 하는 여, 이 처녀는 요셉이라고 하는 남자와 약혼을 한 상태, 약혼을 했다. 근데 그 당시에 에, 마리아와 요셉은 약혼은, 그 결혼에 대한 약속은 했지만은 이제 이 여인을 요셉이 아직 자기 집으로 데려가지 않았어요. 즉 동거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왜 아직 안 데려갔느냐? 그 결혼 풍습을 보면요, 그 당시에 결혼 풍습에는 어떻게 되었냐면 신랑이 아, 그 어, 신부의 집에다가 지참금을 지불을 하고 그리고 그 에, 신부를 데려가게끔 돼 있거든요. 근데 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 가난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가난해서 마치 그 신부를 지참금을 주고 아직 데려가지 못한 그런 상태였어요.
그런데 이런 상태에 있는 마리아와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또 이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들은 다윗의 가문의 사람들이에요. 다윗의 가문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모든 시대적인 상황과 그리고 율, 그 시대를 다스렸던 그 율법이라든지 그 당시의 그 풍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나님 다 감안하시고 마리아와 요셉을 택하셔서 성령으로 잉태하게 하셨다. 그럼 이제 잉태된 게 문제예요. 다른 건 다 좋습니다. 근데 잉태를 했다. 근데 아, 남 요셉이라고 하는 남자에 의해서 잉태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했다는 얘기예요. 성령으로 잉태했다. 그럼 성령이 누구십니까? 성령이 누구예요? 성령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그럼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요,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창조하셨어요. 근데 그분이 창조하실 때 어떻게 했습니까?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그랬어요. 빛이 있었어요. 응? 그리고 물과 땅이 갈라지라, 궁창이 갈라지라 그러니까 어, 하늘 생기고 그리고 땅이 이루어졌다 이거예요. 거기에 물이 아랫물과 윗물로 갈라지게 했습니다. 그리고 어, 땅에 이제 각종 어, 식물이 나게 하시고, 그리고 어, 과목이 나게 하시고, 그리고 바다에 에, 물, 물가에는 물고기가 있게 하고, 아, 공중에는 새들이 있게 하시고, 그리고 들짐승이 이렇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런 만드는 과정은 말씀으로 했어요. 말씀으로. 각종 식물이 있으라 그러니까 각종 식물이 있었어. 각종 과목이 있으라 과목이 있어. 일월 성신이 있으라. 그러니까 어, 하늘에 태양과 빛이 있게 됩니다. 물이 있으라. 가, 물이 갈라지라. 뭐 땅이 있어라. 그러니까 말씀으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됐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됐다는 얘기예요. 말씀으로 잉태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여긴 하자가 없는 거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의 이적, 하나님이 행하시는 기이한 일들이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런 기이한 일들, 기적, 이적 이런 것들을 우리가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까? 이런 기적과 이적, 기이한 일들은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어, 설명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것은 그냥 그런 과정을 그냥 믿는 것뿐이지 설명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설명해서 믿는다고 하는 것도 어, 또한 에, 미, 믿는 게 아니에요. 믿는다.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어, 만약에 예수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 이 피조 이 창조하신 것 중에는요, 예, 우리가 이 우주 만물 이런 것도 있지만은 예, 사실 영적인 상황에 천사도 하나님이 창조 피조 예, 창조하셨어요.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그 천사라고 하는 것은 예, 영적이기 때문에 눈에 보일 수도 있고 눈에 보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천사는 한 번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 천사는 죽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 메시아를 천사와 같이 이 세상에 보냈다면은 우리를 위해서 구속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천사는 우리를 구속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왜? 천사는 하나님을 수종드는 그런 어, 종으로 만들었어요. 수종드는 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어, 그런데 그들은 그 천사는 구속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 이거예요. 그러면 구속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로부터 우리는 죄로 죽음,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죽어야 된다. 죽었습니다. 아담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죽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를 그 죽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구원해 주시겠다. 그럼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구원하신다는 것은 육체로 오시어만 죽을 수 있다는 얘기. 우리를 대신해서 죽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마리아에게서 육신, 마리아에게 잉태된 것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러나 그 예수 안에, 예수 안에는 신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그리스도예요. 그분이 죽으시고 죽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분을 살리신 것은 그에게 신성이 있었기 때문에. 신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을 살리신 거예요. 그러므로 부활의 첫 열매가 돼서 우리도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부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성령에 잉태되고 성령에 의해서 이 세상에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어떻게 믿을 수 있느냐는 거예요. 그것은요, 아버지께서 보내주신 성령이 아니고는 우리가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런 사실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죠. 안 믿는 사람, 그분들은 성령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이런 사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구속해 주시고 예수님이 성령에 잉태됐다고 하는 것을 믿는 것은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하여 주셔서 믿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믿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도 삼 년 어, 반 이상, 삼 년 반 이상 예수님을 동고동락하면서 예수님 같이 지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배웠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어느 정도였냐면요, 의심이 그 안에 있었습니다. 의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세 번씩이나, 닭 울기 전에 세 번씩이나, 세 번씩 예수를 부인했습니다. 응? 그리고 어, 도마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시던 못자국과 창자국을 보지 않고는 자기 믿지 않겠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성령이 강림하고 성령을 충만히 받은 그들에게는 어떻게 됐습니까? 베드로를 비롯한 열한 명의 사도들은요, 죽기까지 예수님의 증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땅에 교회를 세우고요, 오늘 현재까지 이르는 거예요. 바로 이분들이 누구냐? 이분들이 누구냐면 예수님의 뜻을 행했던 사람들이에요. 그 행했던 제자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들이 이 땅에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성령이 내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서 이 사실을 믿어지는 거예요. 제자들도 성령이 강림했을 때 믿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성령 받은 모든 사람이 이 사실을 믿는 거예요. 다 믿습니다. 성령 받은 사람은 다 믿는 거예요. 왜? 성령이 그 안에서 믿게 하심으로. 믿게 하심으로 믿는 겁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께서 어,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시기, 오시는 과정까지 가장 중요한 역사는요, 한 사람, 아주 의로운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아, 일 장 십팔 절 이하에 보면은 아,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그랬어요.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마리아와 약혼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동거하지 않았는데 그만 마리아에게서 어, 아기가 배가 불러오는 거예요. 임신이 돼갖고 아기가 이, 이 배가 불러오는 겁니다. 가만히 생각을 했어요. 자, 이 사실을 어, 떠버리게 될 것 같으면, 드러낼 것 같으면은 당시의 율법에 의해서, 당시의 율법에 의해서 마리아는 돌로 맞아 죽어야 됩니다. 그러면 메시아가 세상에 오실 수 있습니까? 세상에 오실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요셉이 이렇게 고민하고 있을 때 천사가 그에게 나타났습니다. 천사가 나타났어요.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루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은요, 이 천사의 말을 듣고 잠에서 깨어났어요. 그리고는 그 말씀을 묵상을 합니다. 묵상을 해요. 어, 이, 이런 꿈이 왜 이런 꿈일까 하고 그냥 개꿈이다 이렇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이거는 심상치 않은 것이다. 거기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그 말씀을 되새김, 되새김질하면서 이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기 때문에 그걸 믿었습니다. 믿었어요. 그래서 이십사 요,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그랬습니다. 데려왔으나. 이제 그 아내를 데려온 거예요. 어디로? 자기 집으로.
뭐 지참금 준비하고 뭐 이럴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빨리 데려와야 되거든요. 왜? 사람들의 입방아가 무섭기 때문에. 괜히 잘못 소문만 나면요, 이제 돌팔매를 지는 그들은, 그들은요, 무, 아주 거기에 무자비합니다. 이 율법에는 무자비한 거예요. 율법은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빨리 마리아를 데려다 자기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로 하니라 그랬어요. 동침하지 아니했다. 자, 예수님을 낳기까지, 예수님을 낳기 전에는 동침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 얼마나 의로운 사람입니까? 사람은 의로워야 됩니다. 의로워야 돼요. 자, 의롭다고 하는 것은 뭘 가리키느냐 하면요, 의롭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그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지키려고 하는 그 마음이 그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이 천사의 말을 그대로 믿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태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리아가 천사의 말을 듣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를 잉태한 것 같이, 그리고 요셉이 천사의 말을 듣고 아내를 데려와서 그 아내와 아기를 보호한 것 같이, 그것은 순종함으로 이루어진 겁니다. 바로 믿음은 순종할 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수, 믿, 순종할 때 믿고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순종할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무쪼록 믿는, 말씀에 순종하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